자, 사십일 번 가 단체 활동 옳은 것. 어, 일제강점기 단체 중에서 출제율이 좋다고 할 수 있는 단체가 의열단이나 한인애국단이, 직전 회차에서 이미 한인애국단이 나와가지고 아마 올해 중에는 의열단을 조금 더 끌고 올 가능성이 높을 것 같아요. 그리고 대표 인물인 이 박재혁 의사의 경우에는 부산경찰서에 폭탄 투척을 했었고 김원봉 단장이 활동했다는 걸 보고서 의열단을 유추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일 번 후방단을 조직하여 무장투쟁을 전개한 거는 대종교랑 관련된 사실이고요. 한글맞춤법 통일한 거 표준어를 제정한 거는 조선어 학회와 관련된 사 삼균주를 기초로 한 건국강령을 발표한 거는 대한민국 임시정부랑 관련된 사실이고요. 단원이 김상옥이 종로경찰서에 폭탄을 투척하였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제가 그냥 예를 들어가지고 의열단의 경우에는 김익상, 김상옥, 나석주, 박재혁 이 단원들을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 한인애국단의 경우에는 이봉창, 윤봉길 의사를 기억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좀 그런 걸 제대로 암기하고 있었냐라는 걸 조금 주목하기 위해서 이렇게 문제를 구성했습니다. 정답은 사 번이고요. 오 번 이봉창이 도쿄에서 일왕이 탄 마차를 향해 폭탄 던졌다. 그래서 이런 걸 여러분들이 잘 비교하시는 게 중요했습니다. 정답 사 번이에요. 일 번 가 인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인물유형 제가 아까 팔 번쯤에서 고대시대 인물 다뤘었는데 조선시대 인물 파트 좀 다루면은 조선시대도 약간 일 년에 한 번쯤은 무조건 나온다 싶을 만한 인물들 좀 있어요. 그게 누구냐면은 조선시대 전기의 경우에는 정도전이고요. 중기의 경우에는 이황과 이이고요. 후기의 경우에는 김정희입니다. 시한 인물들도 일 년에 한 번쯤은 무조건 나온다고 보셔야 돼요. 거의 무조건. 어떻게든 얘네들 중 한 명은 나와야 돼요. 이미 정도전 이미 나왔기 때문에 제 생각엔 여기를 조금 더 주목하는 게 좋겠다는 의미에서 여기를 가져온 거고요. 자, 군주의 도를 이렇게, 이렇게 도식을 표현한 이와 관련된 키워드 나왔기 때문에 이걸 바탕 한번 문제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번 기대승과 사당칠정 논쟁 전개했다. 약간 성리학을 두고서 학자들끼리 학문적 논쟁 전개한 거기 때문에 정답은 일 번이고요. 양명학 연구하여 강화학파 형성한 건 정제도입니다. 현시대 인물 파트 다루면 이건 진짜 거의 매번 오답으로 나오는 것 같아요. 삼 번 기초봉사를 올려 명에 대한 의리를 내세운 건 송시열과 관련된 사실이고요. 해주향약 시행하여 향청교화를 위해 노력한 건 이이랑 관련된 사실입니다. 자, 십일 번 밑줄은 이 왕의 제의식이 있어서 사실로 옳은 걸 얘기했는데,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고려시대 문제 다룰 거거든요. 자, 고려시대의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단은 다른 거보다 가장 먼저 고려시대 전기 왕업정 유형부터 공략하실 필요가 있거든요. 근데 보통 이거 내면은 왕건, 광종, 그리고 고려 성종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나옵니다. 거의 여기 선에서 엔간해서 게임 끝나고요. 가끔씩 전기왕 흐름을 연계하기 위해 가지고 태조, 왕건, 혜종, 정종의 흐름을 쭉 내는데 그 중에서 그나마 현종만 가끔씩 왕업정 문제로 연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좀 외워두셔야 되고요. 물론 기초에서 예를 들어서 성종이 나왔다고 해가지고 이번에 성종이 무조건 안 나오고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근데 엔간해서 일단 다른 왕을 먼저 주목해보는 게 전략적으로는 괜찮습니다. 아무튼 이 문제에서는 지금 준풍이란 연호를 썼다는 키워드가 제일 중요하거든요. 전기왕 중에서 광종의 경우에는 광덕, 준풍 등의 연호를 썼다는 키워드가 너무 빈출 키워드이기 때문에 그걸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일 번 흑창을 처음 설치한 건 왕건과 관련된 사실이고요. 자, 십이목의 지방을 파견한 건 고려 성종과 관련된 사실입니다. 전시과제도 처음 실시한 건 경종과 관련된 사실이고요.
관학진흥을 위해 양형고를 설치한 건 예종과 관련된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국가재정 기반 확보하고 호족의 그런 견제를 위해서 실시한 노비안공법이 광종 때 대표적 정책 사례이기 때문에 정답은 오 번이 됩니다. 정책으로 옳은 걸 얘기했는데 아까 제가 언급했었던 조선시대 후기의 왕업정 문제예요. 그래서 이거의 경우에는 조선 숙종 그리고 영조, 영조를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 솔직히 여기 선에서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나옵니다. 자, 볼게요. 이 문제의 경우에는 이 관리들에 대한 재교를 담당하는 초계문신제를 실시했다는 게 핵심 키워드예요. 그래서 초계문신제 관련된 정조랑 관련된 거 다룬 거고요. 일 번 수도방어를 위하여 금이영을 창설한 거는 숙종과 관련된 사실입니다. 대외관계 정리한 동문의고를 간행했다. 이 정조 때 만든 외교 문서집이 이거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에요. 제가 문제 키워드 너무 쉬워가지고 정답 키워드를 조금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삼 번 이인좌 중심으로 소론 세력 등이 난을 일으킨 건 영조와 관련된 사실이고요. 청의 요청으로 나선정벌의 조총부대를 파견한 건 효종 때 관련된 사실입니다. 동방과 중앙관서의 공노비 육만여 명을 해방시킨 건 순조 때 관련된 사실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 자, 먼저 일 번 가시대 생활 모습으로 옳은 거 얘기했는데 솔직히 한능검의 일 번 문제는 아무리 쉽게 내던 어렵게 내던 간에 무조건 일 번은 시대 생활상 유형을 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시기를 내면은 구석기 시대, 신석기 시대, 청동기 시대에서 거의 구십구 퍼센트 나와요. 철기 시대 나온 적 지금까지 없습니다. 보통은 이 시대를 기준 내는데 청동기 시대가 연속으로 두 번 이상 나왔어요. 그러면 똑같은 시대, 그러니까 솔직히 보통 직전에 쳐서 예를 들어서 구석기 나왔다. 그럼 다음에 저는 뭐 신석기나 청동기를 낼 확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거든요. 이 법칙이 깨진 게 지금까지 딱 두 번이에요. 근처에서 청동기를 지금 두 번이나 내가지고 이번 회차의 경우에는 구석기나 신석기 시대를 낼 확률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라고 볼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제가 지금 회차에는 신석기 시대 문제를 가져왔지만 아마 직전 회차 경향 고려했을 때 이번 칠십사에는 무조건 구석기 아니면 신석기 나올 거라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구석기의 경우에는 뭐 여기 지금 선지 제가 넣어놓고 있으니까 그거 보시면서 보충하셔도 되는데, 일단 이 문제의 경우에는 여기 있는 동삼동이라는 신석기 시대 유적지랑 그리고 토기인 빗살무늬 토기, 그리고 신석기 시대 생활상의 변화, 이런 키워드를 뽑는 게 어렵진 않았습니다. 물론 여기 있는 갈돌과 갈판도 핵심 키워드고요. 소를 이용하여 깊이갈이를 했던 것. 자, 이거는 신라 지증왕 때 최초의 기록에 발견되었습니다. 선사시대에서 소를 이용한 깊이갈이는 사실상 틀린 선지라 보시면 됩니다. 자, 주로 동굴이나 강가, 아, 바위 그늘에 살았다. 자, 이거는 구석기 시대의 키워드고요. 반량전, 명도전 등의 화폐를 사용한 건 철기 시대의 키워드입니다. 사 번 가락바퀴와 뼈바늘을 이용하여 옷을 만들었다. 자, 의류를 본격적으로 처음 만들기 시작한 거는 신석기 시대 생활상 키워드이기 때문에 정답은 사 번이고, 주먹도끼, 집게 등의 뗀석기를 만들기 시작하였다. 역시 똑같이 구석기 시대입니다. 그래서 솔직히 이번 차는 신석기 시대가 나올 확률이 제일 높을 것 같은데, 만약에 구석기 시대 나오면 동굴이나 바위 그늘에 살았다는 이게 정답 키워드 나오고 뗀석기가 문제 키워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삼십구 번 가 지역에서 전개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거. 이 국외 항일운동 유형도 출제 비중이 되게 높거든요. 어, 이 유형의 경우에는 좀 여러분들이 식으로 좀 사고를 해야 되냐면, 지역이 잘 나오는 거 위주 얘기하면은 간도, 연해주 이 셋이 좀 잘 나오고요. 조금 출제율이 낮은 지역들이 일본, 어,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도쿄, 상하이, 멕시코예요.
근데 솔직히 얘네들은 엔간해서 나올 확률이 그렇게 없어가지고 여러분들 여기 주목해야 되는데, 간도 최근에 나왔고요. 연해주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이번에 차에 낸다면 아마 북간도 아니면 미주로 조금 더 봐두시는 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문제 보시면 여러분들이 그나마 공부를 했으면 알만한 키워드가, 여기까지도 진짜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 알 수 있는데 아마 여긴 잘 모른다 치더라도 장인환 전명운이 미국인 친일파인 스티븐스를 샌프란시스코에서, 이거를 여러분들이 암기했어야 미주 지역인 걸 파악할 수 있었습니다. 일 번 건업회를 조직하고 신문을 발행한 건 연해주 지역 관련된 사실이고요. 한인자치기구인 경학사가 설립된 거는 서간도 지역과 관련된 사실입니다. 민족교육을 위해 서전서숙을 건립한 거는 북간도 지역과 관련된 사실이고요. 유학생 등을 중심으로 이팔 독립선언서를 발표한 건 도쿄 지역과 관련된 역사적 사실입니다. 독립군 비행사 양성을 위한 한인비행학교가 설립되었다는데 지금까지 정답 키워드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이게 뭐냐면 윌로스 비행학교란 거예요. 미주 지역에 약간 대한민국 임시정부 연계해가지고 한인 비행사 양성을 위해 설립한 학교인데, 이게 이 미주 지역을 진짜 어렵게 된다면 뭐 우리가 흔히 아는 뭐 대한인 국민회 아니면 대조선 국민군단, 이거 왜 좀 이런 키워드를 꺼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제가 난이도 높이기 위해 가지고 이 키워드를 가져와 봤습니다. 삼십팔 번 다음 자료에 나타난 민족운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 문제는 직전에 차에서 광주학생운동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국내 항일운동에 대한 것도 좀 공략을 해둘 필요가 있는데, 크게 삼일운동, 육십만세 운동, 그리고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직전 회차 때 이미 이게 나왔었고, 솔직히 제가 광주학생 항일운동이 이 연속 나온 회차는 못 봤어요. 지금까지는. 삼일운동 정도는 최소 두 번 연속 나온 적이 좀 많아요. 그리고 가장 키워드가 많기 때문에 다른 운동들에 비해서 가장 출제율도 좋아요. 아마 제 생각에 이번에 저는 삼일운동 아니면 육십만세 운동이 나올 것 같기는 한데, 어, 좀 경향적으로 봤을 땐 삼일운동이 나올 가능성이 가장 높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조금 여러분들이 어, 평소 기출을 봤을 때 좀 잘 못 봤을 만한 키워드를 조금 위주로 가져왔어요. 보시면 독립만세 운동 나왔으니까 또 항일운동 다룬 건데, 여기에 플러스로 윌슨 대통령이 주장한 민족주의 자결권이 실현되었다. 그러니까 삼일운동이 발생한 국제적인 원인으로서 윌슨 대통령의 민족자결주의 실현이 영향을 미쳤다는 내용이랑, 그리고 당도하자 붕어하신 고종에게 조의를 표하고 잠시 멎었대요. 그러니까 이걸 조금 여러분들에게 이해하기 쉬운 말로 표현하면은 고종의 인산일을 계기로 이 삼일운동이 시작되었다. 그렇게 파악할 수 있고, 여러분들 좀 주목 안 했을 수도 있는데 스코필드 기공이라는 게 있거든요. 자, 스코필드라는 인물은 삼일운동 당시에 발생한 제암리 학살 사건의 참극을 외국에 보도한 영국인이에요. 그래서 이 스코필드는 한능검에서 삼일운동 관련된 인물로서 언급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봐두시면 혹시라도 시험 문제 나오면 도움 될 거예요. 자, 일 번 통감부의 방해와 탄압으로 중단되었다. 자, 이거 되게 낚시도 잘 나오는데 이 시, 이거는 통감부가 아니라 조선 총독부가 나와야 됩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가 되었다. 자, 삼일운동의 영향은 대표적으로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의 계기, 조직적인 독립운동 필요성의 모색과 더불어서 이른바 문화통치로 통치 방식이 변하는 계기, 얘를 반드시 외우셔야 됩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삼 번 정오의 선언을 발표하는데 영향을 준 건 육십만세 운동입니다. 대한매일 신보의 지원을 받아 전국적 확산된 거 국채보상운동입니다. 자, 마지막 성진회와 각 학교 독서회에 전국적 확산된 거는 광주학생 항일운동이기 때문에 정답은 이 번이 됩니다.